자, 에버튼 부시러 가자.
딱대. 아.
야! 이거 레드다. 아. 자, 나 담배 좀 피고 올게. 아.
램파드가 덕담해주네. 아.
우리 제 사면 돈이 얼마 정도 남는 거지?
잠깐만, 얘도 추가해놓자. 좋다? 한 30억? 40억 남을 것 같은데.
아, 골키퍼도 그냥 막 추가해버리고 싶은데. 자, 됐다. 야, 힘들었다, 힘들었어. 자, 에버튼 부시러 가자.
딱대.
야, 이제 진짜 시즌 시작이네.
와, 하루 남았다, 하루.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약간 수능 하루 전 같다, 지금 좀.
가자. 요거 이런 거 하는 편이야?
No.
일단 내가 선발 명단을 짤 테니까 이 세부 전술.
나는 그거 잘해. 경기 보면서 계속 바꾸는 거 있잖아.
아, 수정하는 거?
수정 좀 잘함.
일단 내가 명단을 짤게. 수정 다 빼.
스위퍼 키퍼 안 써? 이거 그냥 궁금해서 묻는 거야.
나는 그냥 키퍼 써.
경기력이 다 떨어져 있는데 괜찮을까?
얘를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
아, 선수가 아직 안 와가지고 두 명 다 안 왔네, 미드필더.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야, 진짜 너 잘해야 된다. 진짜 명운이 달렸다, 나한테. 명운이.
2군 골키퍼 2군에서 뛰게 해주자.
이거? 9번?
고번이나 크룰이나.
크룰 감을 좀 살리자 그러면. 난 푸키, 헨리. 아, 부상 너무 많다 진짜. 이거 뭐 볼 것도 없어. 그냥 있는 애들 다 넣어야 돼.
<laughs> 쉽다 쉬워. 골키퍼 2명 넣자.
골키퍼 둘 넣고 그냥. 자, 이제 황코치 세부 전술.
그 코너킥 수비 엄청 잘 짜던데 그거 어떻게 짰어?
나 일단 그냥 나 이거 그냥 기본대로 한 코치들 해준 대로 한 거야 그냥.
진짜로? 개 튼튼하던데? 그럼 나 수비는 일단 안 건드릴게. 오케이.
고!
고.
오늘 승전을 기대한다.
뭐라고? <laughs> 진짜로? 오. 동기부여의 신이었어.
난 오로지 승리만 원해. 자, 가자. 자, 시작했어.
오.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그래! 직선적으로 가.
좋아, 좋아.
괜찮아. 시도 좋았어, 시도 좋았어. 붙어줘, 붙어줘. 방해해야지. 빌더 방해해야지.
좋아, 압박 좋아.
압박 좋아. 잘 들어가고 잘 좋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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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 어?
야, 야, 잘 막아라.
좋다, 좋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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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커버 좋았어.
와, 씨.
잘 들어갔어. 괜찮아. 자, 집중해, 집중해. 칼버트 루인 막아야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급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Nice, nice.
그렇지!
<laughs> 좋아, 좋아.
감독 얘기한 게 이런 거야.
와.
감독 얘기한 게 이런 거야.
왜 이러지? 아, 전반 누구야, 전반.
야, 라시차. 자, 이제부터 중요하다. 자, 지금부터 집중력 흐트러지면 안 돼. 좋아, 좋아. 한 번 더 얻어가는 거지.
우와, 씨! 야, 데리골! 데리골! 데리골이야! 데리골! 와! 시스토! 시스토!
야,
아, 정말 고기 한번 사줘야겠다 오늘. 와, 미친.
저희 황코치 오늘 끝나고 저희 소고기 무할피 말고 저희 소고기집 예약해놔.
아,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한우집으로 예약할게요. 네.
저희 무할피 말고.
아.
야! 이거 레드다. 아. 자, 나 담배 좀 피고 올게.
어.
저희 황코치 저기 오늘 그냥 대파 삼겹살집 있잖아.
예, 예, 예.
거기 무할피로 해놔.
아, 취소했어요 오늘.
무할피로 바꿔놔.
와, 정말 진짜 씨.
아.
아, 저거 진짜 죽여봐라 저걸. 어떤 미친놈이 첫 경기 30분에 퇴장을 당해. 어?
자, 일단 진정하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 챔피언십 수준이었어. 규칙을 교묘하게 대놓고 악용했고 지금.
일단 벌어진 일이야. 일단 생각을 하자고. 이제 지금부터 미드필더 하나 내려야 돼.
얘가 수비가 가능하네. 소렌슨
난 소렌슨이 있어야 된다고 봐.
아니, 소렌스는 수비로 내릴 수가 있어. 지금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그래?
얘 수비로 내린 거야.
일단 내리자.
얘 공격형 수비수. 아, 진짜 저 새끼는 진짜 오늘 빠따 드려야겠다. 안 되겠다 진짜.
그러면
와, 지금 두 골 넣고 지금 좋아 죽으려고 하는데.
놀머를 좀 수비적으로 치자. 그러면
한 명을 중앙 수비로, 중앙 미드필더 수비.
지금부터가 중요해. 쟤 당분간 좀 징계성으로 좀 빼야겠다.
와, 이렇게 찬물을 끼웠나?
너무 실망스러워. 측면으로 밀어내.
안돼, 안돼! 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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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괜찮아. 전반 이렇게 버티는 거야.
계속 공격형으로 나가도 괜찮아?
일단 그냥 가. 여기서 수비적으로 하면은 처맞기만 해.
뭐야? 지랄을 해라. 지안 올릴 수 있어.
일단 경기 뭐 세부 전술은 좀 싸줘.
응.
이상했다. 초반부터 너무 좋아서. 이상했다, 이상했어 진짜. 방해해야지.
아, 수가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야, 뭐하냐, 수비 지금. 어떤, 아니, 뭐하는 거야 이게?
일단 나 애들 개인 지침 하나도 안 들어간 거야 지금.
응.
야!
와, 씨발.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로? 이대로 안 되겠습니다 감독님.
세부 전술 좀 만지자.
지금 수가 너무 딸려서 포지션 고수가 붙어있단 말이야. 어쩔 수 없어.
골 밀어.
와, 이러고 지면 진짜 뭐 하나 부술 것 같은데.
밀어내. 못 들어오게. 야, 야. 집중해라.
와.
아, 오장카와 이 개씹새.
내가 잠깐만 바꿀게. 지금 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거는 황코치의 수를 믿어보겠어. 아, 바짝바짝 말한다.
봄이가 지금 너무 다 뚫린다 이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얘를 한 칸 내리자.
윙?
윙공 해도 괜찮아.
윙공?
여기서 더 뚫리면 윙지로 바꾸면 돼.
응.
아, 지금 앵거스건 아니었으면 지금 3골 먹혔다 지금. 아, 버텼어, 버텼어. 다 들어와. 라콤 들어와.
야, 다 들어와. 감독 보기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황코치 그 얘기했지. 오장카와 이 새끼는 집에 보내고 내일 새벽 3시까지 저희 훈련장 나와 있으라 그래. 초반 기선 제압했고 잘 버텼어. 니들 이제 그 카박 그 새끼랑 얘기하지 마. 오늘 얘기하는 새끼는 저희 징계 들어갈 거야. 이 새끼 말도 걸지 마, 알았지? 자, 중요한 거 뭐야? 집중력이야. 집중력 떨어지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 자, 들어가자. 화이팅하고 들어가자.
화이팅, 화이팅!
버티면 돼. 여기서 수비가 중앙에 더 뚫리면 아예 아이다를 빼버리자고. 일단 70분까지 버티다가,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자, 잘 돌려. 야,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야, 삼각형 좋아. 트라이앵글 좋아. 트라이앵글.
그렇지. 그렇지. 내려와서 받아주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려!
그렇지. 반대전환 좋다. 아론스 좋다.
야, 그렇지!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먹혀 들어갔다. 좋아.
기가 막혔다 진짜. 아니 나 오늘 와. 야, 오늘 저기 저 카잔만 빼고 저 한우집 가자. 안 되겠다.
저희 다시 바꿔. 한우집으로, 저희 소고기집으로.
<laughs> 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몸으로 막아. 그래, 좋아. 시소토, 시소토, 시소토.
야, 야,
야, 시소토. 아, 좋았다 방금.
야, 잘 내려왔다 쟤.
야, 아니 너무 잘하는데?
야, 보석 하나 내려왔다.
저게 메시야 시스토야.
야!
아, 아니 좋아, 앵거스건. 오늘 네가 MVP다 앵거스건 진짜로. 지금 몇 골 막았냐, 몇 골.
야,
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쿠르투아 안 부럽다. 어제 그 쿠르투아가 여기 있네.
그 진짜 쿠신 안 부럽다. 앵신이다, 앵신. 앵신, 건신 다 해라.
아, 어감이 앵신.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압박 들어가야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아, 야, 잘 버텼다.
와, 씨. 아까 그 퇴장당하고 그때 몰아칠 때 진짜 숨 넘어갈 뻔했다 진짜로.
나 퇴장당하고 부상으로 아웃될 때 수비 실수만 하지마. 수비 실수만. 좋아, 좋아.
좋아.
미드필더 두 명만 추가되면 걔네 둘만 오면 진짜 괜찮겠다. 진짜 완성도 있어지겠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중앙 잘 지키고 측면.
좋아. 앵거스건.
앵신. 좋아, 아론스.
아론스. 역시 우리 팀 프랜차이즈.
와.
<laughs> 앵신, 앵신.
오늘 앵씨는 저희 회식할 때 저 복분자주 한 잔 사주자고.
<laughs> 여기서 분위기 바꿀 교체 한번. 전문 수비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길모어를 빼고 소렌슨을 다시 올려서 볼리닝으로 쓸어주자고.
좋은 생각이야. 헨리.
헨리 있어.
그럼 둘 다 포리너로 두고 중앙에서 단단하게 가자고. 어떻게든 막아야 되니까.
여기서 티모 푸키 한번. 아이다가 좀 부상 위험이 있어서.
포키는 앞에서 받아먹어. 경기 끝났다. 이건 잡았다 진짜.
에버튼 기대 득점 봐라. 앵신으로 이겼다. 앵신으로.
진짜 앵신으로 이겼다. 우리 기대점 지금 1위 안 돼. 이어!
깁슨 너무 잘했어. 앵신 말할 것도 없고.
이야. 야, 이거 잡았다. 야, 이걸 잡네.
오,
괜찮아.
결국 뚫렸네. 오케이.
됐다. 아, 다 모여봐. 잘했어. 저 어떤 새끼가 경기를 말아먹을 뻔했지만은 오늘 잘했어. 공격 좋았고 수비 집중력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고맙다.
훈련 프로그램 이제 좀 바꿔야겠다. 이게 부상이 일어나서 회복 세션을 가지자. 어?
어? 아, 씨발. 2, 3개월?
왼쪽 풀백 하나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안 돼.
데려와야 돼.
이렇게 해서 임대든 영입이든
아,
스카우트 완료된 선수로 목록으로
돌아버린다 진짜. 얘 쓸만하지 않아? 일단 영입명단에 올려보자.
영입이다.
알바로 페르난데스라고. 얘 한번 봐봐.
임대로 데려올 수 있어. 근데 지금 팔라고 하네? 파리에 11억짜리 주급 1억 받는 새끼 13억.
그죠? 근데 주급이 오?
어? 야. 얘 뭐야? 얘다.
얘 우리가 보고 얘 넣어놓자 했었어. 워낙 좋아서. 얼마야? 찌를까?
찔러볼까 내가?
주급이 싸잖아.
얘 데려오면 데드볼도 돼.
데드볼도 되네.
70억 맞춰보세요. 진짜 이거 해보면 느끼는 게 카드 할부의 무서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긁게 돼.
<laughs>
요렇게 70억
90억을 원하네? 그럼 80억 맞추면 되겠다.
가자. 70.5 요거.
조금만 더 깎아. 내가 더 깎을게. <laughs> 자, 걱정 마세요. 자.
일단 기자회견 좀 하고.
<laughs>
어쨌든 잘했으니까 일단 첫 경기 잘했으니까. 아, 엄청나게 훌륭했습니다.
따봉. 아, 언론에서 좀 감싸줘야 돼.
그렇지만 언론에서 다치게 할 생각은 없었다. 그런 종류 선수 아니야. 아, 다행이다. 첫 경기 깔끔하게 잡고 와서. 지금 첫 경기 그렇게 3대0으로 개발리고 부상에 그지랄랐으면 됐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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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얼마나 받아먹으려고. 참을성도 없네 에이전트. 아, 근데 우리가 급한 입장이라 지금.
전부 다 아는 거야, 급한 걸. 성과제 구단.
그리고
하는 만큼 받는 구단. 그러면서 팀을 위해 애쓸 수 있게 보너스를 넣어주는 구단.
그럼
아, 돈 가져가라, 가져가라니까. 어? 우리는 언제든지 돈을 많이 준비해둘 수 있어, 선수들을 위해서. 잠깐만, 잠깐만. 강릉시 이적 허용죠.
그냥 나가 너.
됐다.
주전 멤버 아닌 애들 2군에서 뛰게 해? 아니면은 안 뛰게?
나는 그냥 안 뛰게. 부상 때문에.
안 뛰게? 어, 알았어.
뛰게 하는 편이야?
난 뛰게 하는데 스타일대로 가자고.
이게 괜찮다.
앵신을 본뒤라 크게 감흥이 없다.
아, 앵신. 앵신 너무 잘하더라. 야, 2주의 득점 2위.
아, 이거 봐야지, 이거 봐야지.
이거 봐야지. 와, 이야, 다시 봐도 멋있다.
그의 골에는 감동이 있다.
낭만이 있고.
아스널 개발렸네.
아스날은 잘 좀 해라, 잘 좀. 이야, 이러니까 영입하려고 하지.
와.
야, 2주의 팀의 앵신. 야, 후보에 아이다랑 맥스 선수도 있네. 19일. 어? 얘 오겠다. 19일날.
베네스는 21호고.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됐어. 등번호 몇 번 줄까? 3번을 원하긴 하는데 이거 아론스 번호잖아.
그러면은 좀 뒷번호 해놓고 다시 바꾸든지.
그러면 3번 좋아하니까 33. 아이씨, 또 있네. 아, 31 어때? 아, 레르마 언제 오는 거야?
아슬로 왔다.
됐다. 25번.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고생했습니다.